할렐루야. 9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나왔습니다. 10월 달이 되었습니다. 10월 첫 주를 맞이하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이 찬송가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10월 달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우연히 당연히 주어진 것 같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임을 감사하고 이 한 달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미션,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뭘 요구하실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만사 형통하십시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누르면 저와 여러분이 전파 선교사가 됩니다. 좋아요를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알고리즘이 100사람에게 이 영상을 노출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하기 힘들고 이런 시대를 맞이해서 함께 저와 여러분이 전파 선교사가 되어서 세상에 죽어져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고 잠자는 영혼들을 일으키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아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할렐루야. 불러봅시다. 우리 함께 515장의 찬송을 우리가 목소리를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영을 다하여 이 찬송을 부르며 이 찬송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귀를 기울여 들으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만큼 많은 생명수는 말랐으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쳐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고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너희 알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셔. 인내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너희 알고. 아멘. 찬송 작시 작곡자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외국분들이었습니다. 오늘은 작사자가 석진영 권사님이십니다. 1925년에서 2002년까지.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여자분이 훌륭하게 이 멋진 찬송시를 만들어서 또 작곡하신 분과 함께 이 찬송가에 우리가 부르는 멋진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분은 누구일까요? 이 석진영 권사님은 강원도 화천에서 출생했다고 합니다. 강원도 화천 출생. 서울대 국문학과, 캘리포니아 루터교 성경학과, 라이프 성서대학을 졸업했다고 합니다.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6.25 사변 울산까지 피난 가는, 그래서 울산중학교의 교사를 하며 피난민들의 그 배고프고 굶주리고 불안과 초조 속에 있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고 너무나 애타서 이 애타는 마음으로 이 찬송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감리교를 다녔고 26세 이 찬송시를 만들고 27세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6.25 사변은 다시 이런 일들이 우리나라에 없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들은 또 이 작시한 내용을 알고 또 어떤 분이 작곡을 하겠다고 힘을 합쳤습니다. 누구일까요? 작곡자 또 우리나라 목사님이십니다. 박재원 목사님께서 1922년에 이 곡을 작곡을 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또 누구일까요?
이분도 강원도의 태생이에요. 지금까지 지내온 곳 등 여러 가지 찬송 많은 다수의 곡들을 작곡했습니다. 미국 인디애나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한양대 중앙신학교 서라벌 예술대 교수님이었습니다. 에서도 마가의 수난 등 많은 성가곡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영락교회, 서울 영락교회 지휘하시며 선명회 어린이 합창단 지휘를 하신 훌륭한 분이십니다. 자, 오늘 찬송 요약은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린다. 외치는 자만큼만은 생명수는 말랐다. 처음과 나중 주님 너를 부르신다. 의의 심판하신 날 가까이 임한다. 전도와 교훈에 대한 찬송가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기를 원하시는데 10월 달에 이 찬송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행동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 됩시다. 찬송 설교 제목은 믿는 자여 어이할고. 믿는 자 저와 여러분 어이할고. 요한복음 4장 35절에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여러분 가을을 맞이해서 이 추수 때를 상상하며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1절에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마든 사람 길을 잃고 헤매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의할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피난길에서 부산만 남은 그 피난의 그 고달픔 속에서 길도 소망도 없는 탕자처럼 기진하여 헤매고 있는 그들의 영혼들을 향해서 이 찬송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바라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여러분 가을을 맞이해서 추수 때가 왔습니다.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우리 먹을 양식의 추수만이 아니라 10월 달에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영혼의 추수 좀 할 수 있겠니? 믿는 자여 어찌 할꼬? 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질 않습니까? 한번 최선을 다해 노력해 봅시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그렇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찬송시를 만든 이 권사님이 그 6.25 사변에 피난간 그 정말 안타까운 불쌍한 영혼들을 바라보고 목자 없는 양같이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히 여기시고 고생하며 기진한다. 여러분 목자 없는 양들은 고생하며 기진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서 이 찬송시를 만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잡는 양과 같습니다. 로마서의 13장 11절 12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값을 주. 그렇습니다. 지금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얼마나 부정과 부조리가 판을 칩니까? 그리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장사도 안 되고 살아가는 모든 영역의 힘든 그 힘듦을 세상 방법으로 술로 어두운 세상 속에 들어가서 방탕하고 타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헤매는 이 세상을 향해서 영혼들을 향해서 눈길을 돌리는 10월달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 외치는 자만큼만은 생명수는 말랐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만큼만은 생명수는 말랐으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이 어디 있노? 믿는 자여 어이할꼬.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속하신 주님은 선한 일꾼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선한 일꾼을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목말라 하는 사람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이 땅 가운데 전달해야 됩니다. 이 수가성 여인이 보십시오. 물을 길러러 왔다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준다니 그 물을 얻기 위해서 갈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저 죽어가는 영혼에 목말라 하는 저들을 향해서 우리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갑시다. 추수할 일꾼을 부르신다. 이에 제자들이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추수할 일꾼이 되어야 됩니다. 저 들의 농부들은 농사지은 그 추수를 향해서 이 10월달에 너무나 분주하고 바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혼의 추수도 우리가 바쁘게 분주하게 하기를 원하시는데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일꾼으로 나서지 않겠습니까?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십시오. 항상 하나님은 선한 일꾼을 찾으시고 계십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십시오 하는 자들을 향해서 일꾼으로 삼으시고 영혼 추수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3절 처음과 나중이신 주님이 부르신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의할고. 그렇습니다. 약한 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생명수 홀로 예수 처음이고 나중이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데 이 10월 한 달 믿는 자여 어이할고 이 하나님의 음성을 늘 들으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고린도전서 1장 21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렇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그냥 구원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런데 왜 전도라는 미련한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영혼 구원의 열정을 가지고 죽어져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면 영원한 그 나라에 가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상급을 준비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의 상급이 엄청납니다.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합니다. 다 예수 믿어 구원 얻는 반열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수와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처음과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섬기고 살고 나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게 얼마나 복받은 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유업들을 우리 받은 자로서 또 다른 영혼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알파와 오메가야, 처음과 나중이야 이렇게 전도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이 되십시다. 4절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함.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의할고 그랬습니다. 끊임없이 오늘 우리 귀에 믿는 자여 의할고 의의 심판하시는 날을 너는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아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땅의 것을 많이 생각하며 살아가고 고민하고 염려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위의 것을 찾으며 위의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 우편에 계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간대와 하나님의 시간대가 다릅니다. 때로는 더딘 것 같아요. 아유, 힘들 때 주님 오셔요. 이렇게 할 수 있, 그렇지만 왜요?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품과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 우리 친척 중에, 이 대한민국의 열방 가운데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10월달에 영혼구원에 온 힘을 다하시길 주의 이름 부탁합니다. 다시 한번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린다. 외치는 자만큼 많은 생명수는 말랐다. 처음과 나중 주님 너를 부르신다. 의의 심판하시는 날 가까이 임한다. 오늘 이 찬송가의 내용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 10월 한 달을 믿음으로, 또 우리도 승리하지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죽어져가는 영혼들을 추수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멋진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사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생명수 되신 주님을 전파하며 전도하게 살게 전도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시오. 우리 한번 합심하여 기도할까요? 생명 되신 주님, 이 세상에 생명수를 전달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어서 이 세상에 목말라하고 기진맥진하며 방탕하고 타락한 인생들을 향하여 알파와 오메가 되시고 처음과 나중이신 하나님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축복의 통로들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10월달에 영혼을 추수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우리의 삶에 영원한 영생의 소유자답게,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가서 상급받는 멋있는 일꾼으로 쓰임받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그리고 또 이 한 달은 반드시 영혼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추수를 잘해서 우리 11월 달 첫 주에 찬송 설교를 들을 때 지난달에 우리에게 주신 숙제 승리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올려드렸습니다. 라는 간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